절망의 끝에 다다른 폰에게 모든 영광을.
아, 졸렸구만.
그럼 시작하자.
스피드 올리려던 늦었어요.
아니 진짜 피부 거기 하다 왔는데
여기서 필요한 것들을 찾아보자.
이것보다 더 잘할 수 있어요.
씨, 존나 졸렸다.
창고로 이동하자.
무척 조용한 곳이네요.
그냥 억지로 밝은 곳에서 눈 감고 한 시간 있어서 한 시간 몇 시간 동안 이제 누워있으니까.
무거운 것도 옮길 수 있을까요? 바닷물을 보면
여기서 필요한 것들을 찾아보자.
아, 지금 내 머리도 거기서 이제 얼굴에다가 뭐 이마에다가 뭐 약간 사선으로 딱 그 해놓잖아.
케이크 장식 같아서 편안해져요. 아직 실력 발휘를 안 했어요.
그래서 약간 올, 어제보다 더 심한 올림머리 됐어. 봤는데 캠은 또 문제는
괜찮다고 해도 되려나요?
캠이 또 내가 측면, 아 뭐였지? 정면 캠이라고 해야 되나?
몸이 기억할 만큼 열심히 했습니다.
약간 캠 구도 때문에 그런가? 약간 그 철, 옛날에 그 철권 게, 그 게임에서 나오는 캐릭터 마냥 머리 스타일 돼 있길래 캠 잠시 안 켰어.
케이크 오픈 같아요.
아니요.
해치려던 건 아닌데.
뭐 사실 몇 번 보면 적응되겠지만
손재주는 제법 좋은 편이라서요.
머리 스타일 요래요. 오늘은 올백이에요 완전.
도둑인가요? 포근해. 도와주세요.
어 여기 조명 밝아가지고 빛나는 것 봐.
부드럽진 않을 거예요. 만족할 정도는 아니에요.
어? 나 깃털 안 주웠네?
케이크 오픈 같아요.
평소랑 좀 다르긴 하지.
몸이 기억할 만큼 열심히 했습니다.
특수 재료를 사용해서 더욱 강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윌슨, 저리로. 나쁘진 않을 거예요.
있냐 없냐? 있다.
윌슨, 저리로. 꽤 고급진 카메라네요.
그리고 내가 불현듯이 그 왜 머리 예, 뭐였지?
바움쿠엔이라도 만들어볼까요?
가는 미용실마다 회원님은
아직 실력 발휘를 안 했어요.
그
도둑인가요? 윌슨,
머리를 다 올리는 게 훨씬 좋다. 스타일상 그렇게 다녀라고 했는데 왜 내가 안 했는지 기억이 났어.
사람들에게 땀은 중요한 음식이라고
그거를 작심이일에 했어.
음.
윌슨, 저리로.
그러니까 귀찮아. 아니 내가 사람을 만날 것도 아니고
이 사람들에게 빵은 중요한 음식이라고 들었어요. 부드럽지 않을
해서 뭐 하지? 라는 생각이 드니까
선물이야.
그 논리를 이제 나와의 싸움에서
윌슨, 저리로. 우리 매장에도 이런 게 있어요.
귀찮아하는 내가 이겨버린 거지. 나와의 싸움은 항상
진짜 시체는 아니겠죠?
네
감싸주세요. 도와주세요. 괜찮은 거겠죠?
그렇게 됐습니다. 뭐야 이 새끼 이거. 여섯 개만 주워야지.
부드럽진 않을 거예요. 바닷물을 보면 케이크 장식 같아서 편안해져요.
생나 먹으러 가장.
빵의 역사도 종교만큼 길다고 할 수 있겠죠.
아,
케이크 오픈 같아요.
아 그리고 나 요즘에
도와주세요. 괜찮은 거겠죠?
좀 큰 결심 마렵더라.
곧 생명의 나무가 자라날 거야.
유령도 빵을 좋아할까요?
뭐였지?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봐.
정당방위라고 할 수 있겠죠? 윌슨, 저리로.
십 단계만 딱 해놓고.
윌슨, 저리로. 도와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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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늘한 느낌이 드는 건 기분 탓이겠죠.
네, 생나는 못 먹었네. 까비.
도와주세요.
딱 봐도 아르다야.
요리는 꽤 고된 노동이라고.
일로와이.
깨끗한 물이네요. 반죽에 써도 될 정도예요. 윌슨, 까져. 좀 더 바삭하게 구워주세요.
충분해.
괜찮은 거겠죠? 도와주세요.
오, 저거는 나중에 활용 가치가 좀 높아 보이는데.
메뉴도 생각해봐야겠네요.
어디로 가야 해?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아름답게요.
전장 예정지가 결정됐어. 모든 적을 처치하고 살아남으면 보상이 있을 거야.
도와주세요. 정당방위라고 할 수 있겠죠. 일순 저리로 도와주세요.
근데요.
도와주세요. 부드럽진 않을 거예요. 사람의 생명은 먼저 잘못한 거예요. 일순
알파를 발견했어.
도와주세요.
있죠.
꼭 돌려줄게요. 오 분도 기계라면 기계겠죠.
데비마를렌? 그냥 육천, 육천대 아니야? 그냥 육천 한 거 같은데? 뭐 그러려니 해라.
서양에서는
한두 번 보냐?
부드럽진 않을 거예요.
조만간 운석이 떨어질 예정이야.
난 이제 기대 안 한다.
글루텐 프리 메뉴도 생각해봐야겠네요.
점수로 사람을 차별해?
곧 운석이 이 장소에 떨어질 거야.
진 않을 거예요.
아니에요. 레볼루님.
아직 포기하긴 일러.
도망가 주실래요?
적에게 피해를 줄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제가 물렸어요.
빙산 스킬을 확인해봐.
이 차이를 인정하는 것이 진, 진정한 차별이 아니라는 사실. 이걸 좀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이제 곧 운석이 떨어질 거야.
레이더를 볼 수 있네요. 좋은 소식, 레이더를 볼 수 있어서 의미를 볼 수 있다. 어, 없어졌다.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보자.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아, 연패 운영 하시는구나.
일순 저리로 도와주진 않을 거예요. 두렵진 않을 거예요. 두렵진 않을 거예요. 무거운 것도 옮길 수 있을까요? 두렵진 않을 거예요.
응? 나 줄래?
특수 재료를 얻었네.
힘쓰기는 제법 좋은 편이라서요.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뭔가 다르다는 걸 알게 될 거야.
이런 걸 제가 만들 수 있었다니. 도와주세요. 밀떡도 빵의 한 종류예요.
원희를 씁시다.
우리 매장에도 이런 게 있어요.
맛있고 영양이
쇼우가 나한테 운석 하나만 주는 세계선은 없는 걸까?
오메가가 나타났잖아.
도와주세요.
하나만 시키고 빼줘.
고대
심하고 있어.
정당방위라고 할 수 있겠죠? 두렵진 않을 거예요.
뭐지? 우리가 조합상 훨씬 좋은데?
헨젤과 그레텔이 생각나네요.
쟤네들 뭔 깡이야?
우리 매장에도 이런 게 있어요.
쇼우가 독심술사냐고?
정당방위라고 할 수 있겠죠?
음, 독심술사는 모르겠지만 땡땡술사는 내 마음 알아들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부드럽진 않을 거예요. 친구와 생일 파티를 하는 게 꿈이었어요.
땡땡술사가 누구냐면,
특수 재료를 얻었네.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제가 써도 되는 걸
오메가가 나타났어. 뒤로 밀쳐내는 공격을 주의해.
아이 존나 쓰기 불편하게 씨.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뭔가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심하고 있어.
어머나.
도와주세요. 정말 바삭하게 구워줄게요. 두렵진 않을 거예요.
심하고 있어.
사실 저도 필요해서 제 발을 보고 싶었어요.
피오라 기술을 나 포코조.
요리는 꽤 고된
포코조.
신선한 과일이 있으면 좋겠어요.
노동이라고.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응? 뭐야? 얘네 피가 반피인데?
이것보다 더 잘할 수 있어요.
요리는 꽤 고된 노동이라고.
이런 걸 제가
곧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질 거야.
부드럽진 않을 거예요.
하트한테 나한테 그 세- 운석 하나만 투자해달라고 하면 뺨 따다고 맞나?
윌슨, 저리로. 부드럽진 않을 거예요. 부드럽진 않을 거예요.
시셀라에게 양보해주세요. 어차피 너 턱시도도 아닌데 필수인가?
도와주세요. 헨젤과 그레텔이 생각나네요.
정황상 여기에 아이솔이 입구 막았고 얘가 쫓겨났어.
윌슨, 저리로.
숨어있어.
도와주세요. 윌슨, 저리로.
냄새가 나.
운석이 떨어졌어.
이런 거
실험실에서 노리고 있을 거야.
은유하게 아니야?
도와주세요.
그럴 리가 없는데?
플레이팅 아이디어로 쓸만한 게 있을까요?
이거 좋죠. 근데 치감이 없어요. 인종적인. 그냥 운석 두 개 하죠.
친구와 생일 파티를 하는 꿈이었어요.
미친놈인가 이건?
위클라인 박사가 출현할 예정이야. 위험 인물이니 각별히 주의해.
손재주는 제법 좋은 편이라서요. 아름답기만 한 거.
잠시 후 위클라인 박사가 나타날 거야.
없다. 없다? 그럴 리가 없는데? 진짠가?
친구와 생일 파티를 하는 꿈이었어요. 윌슨, 저리로.
버스 때릴까? 하면 여, 여기로 뺀다. 아, 독부력 봐라. 쓸만해.
위클라인 박사가 나타났어. 충격파를 조심해.
윌슨, 저리로.
잉, 기모리.
도와주세요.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봐.
부드럽진 않을 거예요.
정리하러 가보자.
정당방위를 라고 할 수 있겠죠?
응?
도와주세요.
나 방금 환각 들었나?
도와주세요.
어디서 시체 더블유 소리가 들렸는데? 첨벙첨벙.
부드럽진 않을 거예요.
무섭군.
일순 저리로 도와주세요.
다르다는 걸 알게 될 거야.
일순 저리로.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뭔가 다르다는 걸 알게 될 거야.
거기뿐이야. 삼삼일일일.
심하고 있어. 스승님은 이렇게 두고 갈까요?
혈패? 쇼 미친 새끼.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삼삼일일. 어어? 삼삼일일. 조져! 궁 써 그냥.
생존자 탈락. 참가자가 연쇄적으로 탈락시키는 중입니다.
그 아픈 소년이
참가자 세 팀이 시간에 남았습니다.
해치려던 건 아닌데. 도와주세요.
쇼야, 근데 이건 씨발 진짜 볼 때마다 그냥 딱반 마렵네?
도와주세요.
이건 아니지. 선 넘네. 쇼버 욕하지 마라?
일순 저리로.
미친 거야?
플레이팅 아이디어로 쓸만한 게 있을까요?
아니 근데 저 말 자체가 진짜 어이가 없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내가 누구? 시즌삼 카티아로 rating 컷 맞추던 사람.
인가요?
오 씨발. 누구야, 왜 스승이 영이야? 어? 아, 요쯤에서?
이제 오븐에서 꺼낼 시간이에요. 도와주세요.
일승 저리로. 포근해. 일승 저리로. 정당방위라고 할 수 있겠죠?
보내드려. 쟤는 안 돼. poking 싸움 할만해요.
곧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근데 하트가 세 명 맞고 빡세요.
안내에 따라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혼자서 별 생각나시죠? 먼지가 많네요. 도와주세요. 준비 끝났어요.
생존자 사망.
진짜 시체는 아니겠죠?
참가자가 연쇄적으로 탈락시키는 중입니다. 생존자 사망.
날 거예요.
참가자가 연쇄적으로 탈락시키는 중입니다.
도와주세요.
어?
진짜 시체는
임시 안전지대를 활성화합니다. 안내에 따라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리
다음 전투가 마지막 전투가 될 거야. 참가자가 연쇄적으로 탈락시키는 중입니다.
행운을 빌게. 경보 시스템인가요?
참가자 두 명이 실험에 남았습니다.
눈빵이 형, 쓰게 맞아.
진짜 시체는 아니겠죠?
친하고 있어.
Good.
좀 더 바삭하게 구워줄게요. 맛있게 구워졌네요. 금방 바스라지겠지만.
따봉. 아. 근데 왜 오십 점밖에 안 줘, 씨벌. 슬프게. 아니, 티케이 우리가 낮았나? 전장킬, 우리 전장 이겼었나? 아닌데? 우리 알파 갔는데? 티케이 십인데 오십 점이야? 이거, 이거 점수 안 준 거 아니야? 이거 처치핑?
의심됩니다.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치료 시작.
내가 잘못 본 건가? 처음에 딸피 혜진이 있어서 그냥 블링크 R을 박았어야 됐나라는 생각을 잠시 했는데 캐시가 딸피였던 건가?
발목을
내가 잘못 봤네. 캐시가 딸피였을 거고 얘는 왜 이게 안 맞았을까?
부르
내가 이거 보고 궁수러 간 건데. 아, 이게 안 나왔어?
알게 될 거야.
아,
일승,
음, 이렇게 된 거구나. 첫 번째 의문 해결. 두 번째 교전, 핫, 그, 혜진이 왜 터졌을까?
일승,
그래서 혹시 저의 디테일 혹시 보셨나요?
일승.
그래서 공 깔아놓고
끝났어.
이, 이 날씨, 모래바람 날씨에 빵순을 쓰면은 맵이 누리끼리하고 또 이 지형에 있으면은 윌슨이 족같이 안 보여요. 저는 이 심리를 알고 이제 혜진이가 Q를 쓰러 오는 무빙, 그 무빙에 안 맞, 딱 맞춰서 Q모션 보자마자 딱 끌어왔고 공 썼고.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나 운명이 발목을
생기만 자꾸 태울 거야.
잠깐만. <laughs> 이게 죽어? 야, 씨발, 잠깐만.
제약하겠어요.
혜진 체력 몇이었냐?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도와주세요.
제약하겠어요.
거야. 끝났어.
팔백육십오였구나. 팔백육십오. 그러게, 쇼우가 이거 안 가고 그냥 그 원래 무기 썼으면 그냥 여기서 더블 킬이었네? 쇼우야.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아니구나. 한번 더 뿌려서 팔백육십사.
이 섬은 따뜻해질 준비가 됐어.
시셀라 잠시 스증 천육십팔. 그리고 패시브 뭐지? 궁극기로 인한 패시브 뻥튀기로 순간 스증 천육백, 천백육십사. 이거 아드리아나랑 상대할 때 이런 구도 많이 나오더라. 아드가 선poking을 시셀라한테 던지면은 시셀라 궁 데미지가 존나 세져가지고 졸라 아파. 궁 캔슬 못하면은 그대로 가.